짜잔. 여러분 나왔어요. <laughs> 준비를 끝내고 나왔답니다.
맨날 이러더라.
저희 술 마시러 발산으로 넘어갈게요. 누가 저 발산 15분 거리인데 누가 우장산까지 오겠어. 누구야 누구야 나와 다 나와.
누구야?
<laughs> 어. <laughs> 왜 저렇게 말리는 걸까? 아.
오.
아이, 반응 개웃기네. 유빈이 거.
네? 아니 근데 이렇게 풀잔 따라주세요? 와.
아 이거 손이 후들후들거려가지고.
이게 맞아?
많이 먹으라고.
자, 유빈이 거.
사랑을 가득 담았어.
야, 얘가 한 번 써 많이 따라냐고 이걸 조금 짠 거야. <laughs> 본인이 느낀 거지.
야, 이 새끼야.
약간 의도치 못한. 죄송합니다.
내가 따줄게, 이제.
불안하다. <laughs> 역시 친구인가 봐.
적당하지? <laughs> 내가 제일 많은데?
엥?
이게 1대1 비율이야?
아니, 그렇게 먹으라고. 얘 더 많이 넣거든.
진짜 못됐어.
야, 너는 취할 이유가 없겠다.
왜냐면 그냥 부으면 이렇게 올릴 거 뻔하니까 내가 일부러 1대1 비율로 준 거거든.
이거 먹고 취해.
근데 바로 아니야 줄래.
짠. 부메랑이야.
근데 그거 알지? 셋 다 자연스러워.
자연스럽게 부메랑이었어.
그래서 아이씨.
얘는 이렇게 올렸어.
반만 따라달래. 그렇지. 더 줘?
이건 똑같이
얘야 손 치워, 손 치워, 손 치워.
자, 하나, 둘, 셋. 안 해줄 거야? 아무 말 해줘. 한 번에 가자. 언제 먹어?
이 개성이야, 이게.
개성이지.
하나, 둘, 셋.
뭘로 가지? 그렇게 따지면 두 번째 기거가 개성 있고 좋았던 것 같아.
어, 좋아, 좋아. 이거 좋아.
올해 이제 너가 하고 싶은 일 다 이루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그래라.
네. 네. 어, 뭐야? 끝났어?
어?
끝이야?
그럼 더해? 더 하라고? 아니 그러면 잔을 따를 때마다 덕담을 해야 돼?
어. <laughs>
그건 좀 에바긴 해.
야!
감사합니다. 어, 우리 술 게임 하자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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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러기엔 쟤네가 다 나가리 됐는데?
지금부터 하는 거야. 근데 너 왜 덕담 안 해줘?
아, 야, 너가 말 시켜서 이거 올리는 거 못했잖아.
경은이,
이게 뭐냐. 너가 말 시켜서 올리는 거 못했잖아.
경은이, 올해는 조금 알바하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면서
뭐야, 똑같잖아. <laughs>
행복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다. 나랑 같이 우리 평생 놀면서 재밌게 보내자.
약속. 약속.
약속. 싸우지 말자. 싸우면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
친구 어딨어? 그치?
이런 친구 여기 있음.
치즈 빼주는 친구 어딨냐?
사랑스럽다 진짜. 얘들아 사랑한다.
자, 이제 여기 먹으면 돼.
네. <laughs> 아, 나 불닭게티 먹어보고 싶어. 나한테 왜 그래?
예지가 소주를 먹는데요.
아, 이것만 다 마시고. 아, 또 이거 타먹으면 또 귀찮으니까.
이게 기빨렸는데.
어?
흔치 않은 여자의 기빨리는 거.
힘들어.
생각해봐, 유민이가 왜 너 보고 네 옆에 앉으라 했을 것 같은지.
나 괴롭히려고?
어.
나 아니, 그것보다 낫지.
와.
오, 잘 통해요.
못 말려.
그거 알지? 편집은 너가 해야 돼.
못 말려.
술 게임.
내 탓으로 게임.
<laughs> 편집점을 도와줄 거 아니야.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
그치? 아사는 사랑이 무슨 게임.
홍삼. 아, 나 홍삼.
어떻게 하더라?
세 명이서 홍삼하는 건 처음인데?
에브리바디 홍삼. 아, 나 no, no.
아, 너.
어?
아.
이렇게 하면 홍삼 돼?
야, 세 명이서 홍삼은 처음인데?
야, 딸기로 하자, 그러면.
그래.
5, 6, 7, 8. 딸기.
딸기, 딸기.
딸기, 딸기, 딸기.
<laughs> 아까랑 똑같아. 반대야.
어? 왜?
아니, 뭔가.
세 개 해야 돼.
끝났잖아. 세 개잖아.
아니, 세 개 했는데 얘가 왜냐면, 딸기, 딸기, 딸기 이렇게.
갑자기. 야, 얘가 마음에 안 들었대.
오빠, 오빠, 오빠.
<laughs>
누가 술을 마셔? 신유민이 마셔. 10, 6, 민. 원샷, 원샷.
와, 이 게임 진짜 오랜만이야.
예지도조.
저기 표정 봐, 표정 봐. 심의 표정 봤어?
아니, 못 봤어.
이예지가 술을 찾아라는 느낌이었어.
아니, 술 게임 해야 되는데. 아니지, 너 예지도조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어, 맞아.
3인칭에서?
아, 3인칭에서야?
맞아.
유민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1.
2.
<laughs> 뭐라 그랬는지 안 들려도 어? 라고 하려는.
누가 술을 마셔?
이게
이경은이 마셔.
진짜 어이없어.
1. 0.
니네끼리만 들리게 할 거야?
원샷, 원샷, 원샷 했네.
니네끼리만 들리게 할 거야?
다 먹어.
다 먹어. 맛있게 먹어.
한 명 더.
한 병 더.
진로.
진로로.
질러
이러니까 우리가 취하는 거야. 핑퐁, 핑퐁.
할머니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게임, 게임, 사, 게임, 사.
아파트, 아파트.
25층.
2, 3.
<laughs> 표정 변화 봤어? 됐어. <laughs> 밑에가 사라지는 거.
누가 술을 마.
예지가 마셔. 2, 예, 2, 원샷, 원샷.
<laughs> 이거는 너가 때리는 거 아니야?
10.
10, up.
너 해.
20.
Down.
오케이. 15.
<laughs>
Down.
어?
13.
왜 그래, 나한테?
왜?
<laughs> 말해봐. 뭔데 말해봐.
Up.
뭔데?
Up이래.
내가 해볼게.
15 다운 13 up이야. <laughs> 뭘까? 모르겠어.
뭘까?
나 진짜 모르겠어. 뭐지?
나 14. 와, 5번의 기회를 다 줬다. 15.
Up.
20.
Up.
30.
Down.
20에서
세 번, 세 번.
3번 남았대.
응?
3번이래, 니가.
그러니까 세 번 했다고. 26.
Up.
27, 28, 29 남았어.
한 번 남았다.
3분의 1이야, 3분의 1.
만약에 이걸 내가 못 맞추면
너네 둘이 먹어야 돼.
둘이들이 가위바위보 하던가.
둘 같이 먹자.
그래?
그래, 같이 먹어, 그럼. 니가 못 맞추면.
출발.
3분의 1이야. 예지야 찍지 마.
28!
<laughs> 맞췄어? <laughs> 눈에 허망한데?
진짜 28이야?
뭔데? 개웃기네.
28이야.
아, 난 못 맞출 줄 알았어.
나도.
<laughs> 28 했는데.
너무 세 개라서.
이러고 있어.
안녕. 진짜 우리 24이다 얘들아. 24.
그래, 나도.
2024년
파이팅!
행복하자.
자, 약속.
하고 있네.
약속. 뭘 자꾸 약속해.
약속.
뭘 약속하는데? 난 게임.
예.
2.
시끄러워. 아, 진짜. 야, 이 새끼들 안 들린다고. 안 들린다.
우리만 하네. 우리만 하네.
야, 이 새끼들 안 들린다고.
우리만 해, 우리만. 넌 마셔. 경훈이가 좋아하는 경훈 술 마셨어?
랜덤 게임. 너 또 먹었니?
안 마셨잖아.
너 안 먹었지?
먹었다고, 바보야.
안 마셨어.
마시고 이거 먹었잖아, 이 새끼들아.
빨리 먹어. 빨리 먹어.
영상 돌려봐, 이 씨발 이거 안 찍히네.
아, 정말.
아니, 마셨다고.
야, 야, 저거 확인해.
마셨다고, 이 새끼들아.
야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아니, 마셨다고, 이 새끼들아. 야, 이 사기꾼들아.
먹어. 먹어.
사기꾼들아, 먹었다고.
빨리 먹어.
먹고 이거 야미했잖아.
아무도 증명해줄 사람이 없잖아.
이거 먹고 이거 먹은 거잖아.
증명을 못 해주잖아, 아무도.
먹고 안주 먹었잖아.
자, 가위가위보 이기면 안 먹었다고.
누가 안주 먹고 술을 먹어.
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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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먹었다고 쳐주자.
<laughs> 누가 안주 먹고 술을 먹냐고. 1, 3.
무슨
4, 5, 6.
<laughs>
6, 7, 8.
4, 5, 6인데 어떻게 6, 7, 8이야. <laughs> 야, 예지한테 선택권을 줄게. 얘를 나한테 선택권이 있거든. 얘를 먹이거나 얘한테 선택권을 주거나 하거든. 문제는 얘한테 선택권을 주면 날 먹일 것 같단 말이지.
아닐 수도 있잖아. 경훈아, 사랑해.
<laughs>
경훈아, 경훈아, 나
27, 28 아니야. 27, 28, 29.
30.
<laughs>
한 번 하면은 고야. 두 번 하면 백이야. 세 번 하면은 점프야. 가는 거야?
네 번 하면은?
없나? 없어.
없나?
짠지기 짠지기 짠짠짠 짠지기 짠지기 짠짠짠.
그치?
누구부터 해?
둘 다 먹어야지.
왜?
하나 점프잖아.
응, 저거 나 아니야?
이렇게 아니야?
점프면 예정이.
쟤 이렇게 가고 있었잖아. 근데 왜 이렇게 돌아가 갑자기? 둘 다 먹어야지.
다시, 다시, 다시.
아, 미친 거 아니야? 둘 다 먹으라고. 둘 다 먹으라고. 야, 이 새끼들아. 둘 다 먹으라고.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얘는 이 새끼들아.
에헤이.
둘 다 먹어 빨리.
에헤이.
시작.
미친 거 아니야?
시작!
다시.
짠증, 짠증. 야, 무조건 노래야, 무조건 노래. 자, 기억에서 삭제.
어이없고.
기억 삭제.
아, 그러니까 둘을 같이 걸리게 하려고 했는데 이걸 이러면 안 되네.
잔증이, 잔증이, 잔증.
너부터 해.
단합을 하네 이 새끼. 이렇게 갈게.
어?
왜?
이렇게 가. 4. 안 온다, 안 온다.
3.
기다려봐.
예지가 여기 뒤로 사이 보일 거예요.
<laughs> 뒤에 표정 봐, 표정 봐. 쟤 지금 표정 개웃기네.
예지가 오고 있어요.
5, 4, 3, 2, 1.
예지예요.
제발, 제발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요. <laughs>
네.
왜?
네.
갑자기 밴드가 됐네. 자, 얘들아, 잠깐만. 자, 잠깐만.
맞아. 오.
애플 파인애플.
와.
분해! 오! 술 먹고 물 마시고 샤인애플 샤베트를 먹으니 달아요.
으. 써요.
아, 그대. 아, 달죠. <laughs>
알아요.
<laughs> 정신 차려.
왜?
그냥 그냥
같이 마셔. 그래. 제 잔 비었어.
있어, 있어, 있어.
안 비어, 아니야, 비었어.
술이. 내가 다 따랐어, 아까.
아.
아!
아.
아!
중앙.
아, 잠깐만.
갱은 있어.
먹을 수 있어?
마실 수 있어.
진짜 먹을 수 있어?
나는 있을 것 같은데? 나 지금, 나 맨정신이야.
있어? 아니, 그건 아닌데 먹을 수 있어?
Yes.
진짜?
어. 야, 우리 미쳤어.
죽어.
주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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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일 주강.
아, 제발.
누가 볼래?
아니, 다 흘려, 다 흘려.
누가 볼래?
아니, 근데 먹고, 너가 봐.
누가 볼래?
알겠어, 내가 볼게. 자, 맞춰봐.
괜찮아. 20.
나 아직 숫자를 못 봤어. <laughs>
아니, 제발.
오케이.
13.
빙고.
마셔. <laughs>
<laughs> 네가 술을 마셔. 이게 지금 마셔.
빙고하고 얘 잠깐. 개웃겨. 빙고하고 마셔 니가.
그니까 왜 걔가 좋아해?
<laughs>
몰라.
얘가 그거지. 생각 못하고 내가 마시네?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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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
이렇게 된 거지.
짠, 짠, 짠.
짠. 한 그룹을 얘기해서 그 그룹의 노래를 부르는 거야. 한 소절씩.
와, 좆됐네. <laughs>
나 모르는데.
블랙핑크, 뿜바야. <laughs> 3.
마지막처럼.
럽시걸.
핏바람.
불장난. 마셔.
맞아. <laughs> 마셔야겠다. 너무 길다.
마지막처럼.
했잖아. <laughs> 두 번째 했어.
<laughs>
너무 긴데요?
이제 다 마셔. 지금 1분 지나겠다. <laughs> 이 표정이 개웃겨. 술 마시기 싫어해요.
안 돼, 안 돼. 마셔야겠다. 이거는 너무 길었다.
먹고 마셔.
역시 멋있는 친구야. 꺾은 게 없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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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아니, 안 좀 먹을 시간을 줘야 돼. 안 먹어도 돼?
안 먹어, 안 먹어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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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어, 안 먹어. <laughs>
왼쪽, 오른쪽.
오른쪽.
너 오른쪽 너야.
왜 자연스럽게 넣어본 거 알지?
엥.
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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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헐, 개오랜만이야.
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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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헐, 개오랜만이야. 신날 거야, 한
만두야. 이건 뭔데?
이거 아니야?
이거 2살이야? 이게 가능한 거야?
이거 아니야?
두 살이야?
이게 가능해?
가능한 거 아니야?
뭐가?
이게 가능하냐고.
하나님, 2살.
2살 가능해?
처음 보는.
<laughs>
진짜, 미안, 진짜 처음 보는.
<laughs> 이거 5단이야?
처음 본다, 처음 본다. 안 된대.
5단이야?
안 된대.
그치?
0, 10, 15?
어.
0, 5, 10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뺑.
새벽에 15까지.
오케이.
좁혀봐.
나 다시 한다.
아, 그래?
아, 이게 없어?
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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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. 오케이. 예! 예!
진짜.
오케이.
둘이 해. 문 닫아.
잡아주고, 일단 잡아주고.
오늘 영업 종료합니다. 닫아. <laughs> 아, 왜 저러는 거야? 문 닫아. 영업 종료.
둘 다 잡아.
<laughs> 반복. 왜 그러는 걸까요?
짜증나, 진짜.
이경은이었습니다. 완두콩을 완콩 했어요. <laughs> 아니, 다 알아들어도 너무 웃겨. 난 못 알아들을 줄 알았거든? 근데 다 알아들었네?
이걸 찍어야지 뭘 찍고 있는 거야.
얘 뭐해? 너, 얘는 참 내 무릎을 좋아해. <laughs>
네 양쪽 무릎이 됐다.
어. 진짜.
그리고 너네 뭐해?
여러분, 여기는 수작이고요.
그 21년도인 거 알아?
저희는 지금,
미안한데 연도는 왜 기억함?
유튜브잖아.
시간이 몇 시냐면은, 지금 몇 시예요?
2시. 와, 누구야?
지금 2시 5분인데 저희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정인?
왜 다 그러?
나 유미 좋아. 유민아 사랑해. 올라가?
누가 자꾸 밀어.
내가 밀어.
뭐야, 이거?
너무 귀엽죠?
신님이 막 고르네.
지멋대로 올래? 이거 잘 나왔다. 이것도 잘 나왔네. 잘 나왔는데, 아이고야. 이거 잘 나왔어. 나 이거 마음에 들어. 귀여워, 예지. 나 이거 별론데?
그렇지.
이거는 나쁘지 않을. 나
아니야, 3초 남았어.
아, 빨리!
1, 6. 아이.
야, 빨리! 아!
아.
아, 미쳤나봐, 씨.
아. 아.
야, 씨.
아니야, 근데 나쁘지 않아.
아이씨.
귀여워, 다들.
아.
아이씨.
아니, 나쁘지 않다니까, 얘들아?
아, 나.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아 할까? 아니야, Hello 2024년 어때?
그래.
짜잔. 안녕. 아, 제가 마무리 영상을 못 찍은 것 같아서 한번 켜봤어요. 지금 오늘이 1월 며칠이니? 19일이네. 18일 거, 네, 이날 거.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응. 글씨가 힘이 없어. 그래서 힘들어. 전 이만 잘 자도록 하겠습니다. I say hey, oh, smile, smile, smile away.